청하 여러분의 청정한 게임 유튜버 청원입니다. 게임 속 숨겨진 히든 캐릭터는 간지나는 외형에 히든이라는 유니크함, 게다가 대부분 훌륭한 성능을 가지고 있어서 누구나 게임을 즐기면 관심을 가지게 되는 요소입니다. 여러분들도 텐가이에서 아인 같은 숨은 캐릭터를 한번 써보려고 command를 입력한 적이 있을 텐데요. 하지만 무조건 숨은 캐릭터라고 강하거나 멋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의 예상을 아득히 뛰어넘은 게임 속 숨은 캐릭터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은 과연 몇 개나 예측할 수 있을까요? 일반적인 게임의 통념에서 벗어나 매 타이틀마다 온갖 틀을 부수는 요소들로 가득한 메탈기어 솔리드. 메탈기어 솔리드 시리즈에 꾸준히 얼굴을 비춘 숨은 캐릭터는 바로 이분입니다. 아니, 형이 왜 여기서 나와? 이 캐릭터? 아니, 이 사람으로 말하자면 바로 메탈기어 시리즈의 아버지인 코지마 히데오로 캐릭터가 아닌 실존 인물인데요. 현재는 코나미를 퇴사했지만 메탈기어 시리즈의 아버지로서 게임에 끼친 영향력은 어마어마했습니다. 특히나 그의 얼굴과 히데오라는 이름은 게임의 카메오로 자주 등장해왔는데요. 그리고 이번에는 카메오에서 벗어나 메탈기어 솔리드 피스워커에서 이 코지마 히데오를 실제 사용 가능한 캐릭터로 만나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를 만나기 위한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주인공 스네이크가 트럭을 수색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번호판을 보고 알맞은 트럭을 찾아내는 이 임무에서 트럭을 선택하면 짐칸을 보게 되고 그 속에 든 내용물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 속에는 생선, 메탈기어, 카지노 칩 등 온갖 잡다한 것들이 다 튀어나오고 그중 63824라고 적힌 번호판을 가진 트럭을 열어보면 뜬금없이 코지마 히데오가 손을 흔들며 들어있습니다. 정말 뜬금없는 등장이지만 이렇게 그를 만나게 되면 코지마 히데오가 새롭게 병사로 추가되어 이후 실제로 사용이 가능해지는데요. 메인급 캐릭터가 아니라서 조금 아쉽네요. 여담으로 앞서 말한 63824가 번호판인 이유는 그의 생년월일이 63년 8월 24일이라서 그렇다고 하네요. 앤서니 프랭크 호크는 전세계에서 가장 인지도 높은 스케이트보드 선수로 그의 이름을 따온 토니 호크의 프로스케이터는 말 그대로 스케이트를 타는 게임입니다. 스케이트 게임이라는 흔하지 않은 장르의 게임이라고 무시할 수 있지만 이 게임은 어마어마한 섭외력을 바탕으로 한 히든 캐릭터들을 보여주는데요. 그 2편에서는 커스텀 캐릭터로 게임을 100% 클리어해야 하는 상당한 난이도의 과제를 수행하면 히든 캐릭터 스파이더맨이 언락됩니다. 스파이더맨 캐릭터는 단순 스킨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특수한 command도 있는 데다가 다른 캐릭터들보다 우수한 성능을 가진 캐릭터로 많은 플레이어들에게 사랑을 받았는데요. 그 후속작인 3편에서는 둠 시리즈의 주인공 둠가이가 등장합니다.
이 둠가이를 해금하는 방법은 시리즈의 대표적 치트키인 IDKFA를 치트창에 입력하는 것인데요. 그 외에도 커리어 모드의 모든 금메달을 수집하고 모든 목표를 이루며 얻을 수 있는 스타워즈 시리즈의 다스몰과 엑스맨의 울버린까지. 이쯤 되면 숨겨진 캐릭터의 성능보다 저작권은 괜찮을지 걱정될 만큼 빵빵한 섭외력에 더 관심이 가게 되네요. 마찬가지로 스케이트 게임이면서 유튜브에서 이런 물리엔진 파괴 장면으로 한 번쯤 보신 적 있을 게임인 EA의 스케이트 3에서는 히든 캐릭터인 아이작 클라크가 있지만 앞선 게임에서 유명 캐릭터들을 봐서 이젠 좀 시시하죠. 그런 여러분을 위해 하나 더 캐릭터가 추가되었는데요. 게임의 핵심 컨텐츠인 Hall of Meat의 챌린지를 모두 깨면 주는 캐릭터인 이 녀석의 이름은 미트맨으로, 그 모습은 그냥 고기 덩어리입니다. 맨은 도대체 왜 붙였는지 잘 모르겠는 미트맨은 팔다리가 있어야 스케이트를 탈 수 있다는 고정관념을 제대로 깨주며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었다고 하네요. 어우 징그러. 레이싱 게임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울 게임 니드 포 스피드 시리즈에서 숨겨진 캐릭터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커다란 트럭이나 탱크 정도를 생각했다면 반성하시기 바랍니다. 니드 포 스피드 2편에서 T-Rex Me라는 코드를 입력하면 얻는 이 캐릭터는 바로 티라노입니다. 네, 그 공룡이요. 일단 크기부터가 말도 안 되는 티라노는 속도마저 슈퍼카 뺨치는 속도를 보여주며 아마 레이싱 게임 역사상 가장 강력한 차량이 아닐까 싶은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유독 2편에서는 이런 정신나간 차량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티라노 외에도 종이상자나 벽돌, 심지어는 통나무도 있었고 마차는 마차인데 말없는 마차도 있었는데요. 하나같이 다른 게임들에서는 구경조차 할 수 없는 특이한 차량들이네요. 최근 리메이크가 출시되어서 다시금 인기를 끌어오고 있는 화제의 게임 바이오하자드 2. 이전에 한번 영상으로 만나본 적이 있죠. 레온 혹은 클레어를 이용해 빡세게 플레이를 하고 랭크 A를 얻어내게 되면 미니게임을 통해 새로운 캐릭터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시리즈의 그 누구보다도 많은 인기를 받아온 이 캐릭터는 두부입니다. 네, 먹는 그 두부 맞습니다. 두부는 걸을 때 귀여운 소리와 함께 총게임이지만 본인은 사시미만 이용해서 적의 배를 쑤시는 신개념 플레이의 캐릭터인데요. 이렇게 높은 난이도의 두부 요원을 이용해서 힘들게 주어진 임무를 완료하고 복귀한 뒤에 나오는 엔딩 크레딧을 보면 열심히 뛰어다니던 두부의 모습은 없어져 있고 깍둑썰기 당한 두부가 찌개에 들어가 있는 피도 눈물도 없는 잔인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동심 파괴를 해버립니다.
이렇게나 인기가 많았으니 그 리메이크판에서도 여전히 얼굴을 보였는데요. 이번에는 더욱더 두부 같은 사실적인 질감과 요원답게 게임 내에서도 멋진 모자를 착용하고 많이 맞으면 두부가 닳는 연출까지 보여주고 그 베리에이션까지 늘어나서 취향에 맞는 캐릭터를 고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좀비들이 득실거리는 세계에서 사시미 만들고 싸우는 두부가 되어보고 싶다면 당장 레지던트 이블2를 구매하세요. 아마 평생 그런 게임은 더 이상 안 나올 테니까요. 판타지 스타 시리즈는 세가에서 제작한 RPG 계열 게임으로 미래 우주를 배경으로 하는 SF 게임인데요. 일반적으로 SF 장르의 게임에서 나올 만한 익숙한 캐릭터 하면 스타워즈, E.T. 같은 영화의 캐릭터나 헤일로, 데드스페이스 같은 우주가 배경인 게임의 캐릭터라면 몰라도 여기서 만나볼 수 있는 히든 캐릭터는 이와 연관성이 단 1도 없는 KFC의 샌더스 할아버지입니다. 그를 언락하기 위해서는 우선 맵에 숨어있는 할아버지를 찾아내야 되는데요. 의외로 너무나도 눈에 띄는 곳에서 찾아볼 수 있는 그는 바로 KFC 매장에 있습니다. 이미 KFC는 범우주적 프랜차이즈가 된 것인지 뜬금없는 장소에서 숨겨진 가게가 영업 중이고 이곳에서는 할아버지가 부업인지 사람들에게 아이템과 무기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대화를 통해 할아버지를 동료로 넣을 수가 있는데요. 이후 필요한 순간에 파트너 카드를 사용하면 적이 있을 경우에 지팡이로 적을 패고 만약에 캐릭터가 배가 고프면 먹을 것도 챙겨주는 든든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KFC와 SFRPG의 콜라보라니 아마 게임 역사상 가장 뜬금없는 조합이 아닐까요? 세인츠 로우 시리즈는 원래부터 제정신이 아니기로 유명했는데요. 게임에 등장하는 코스튬은 마치 게임에 스킨을 씌우듯이 캐릭터의 외형을 바꿔줘 취향에 맞는 캐릭터로 플레이가 가능하게 도와주는 시스템입니다. 그 중에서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코스튬의 범위를 아득히 뛰어넘은 이런 것도 있습니다. 게임의 모든 캠페인을 완료하게 되면 언락되는 이 캐릭터는 바로 변기입니다. 정말 누가 봐도 변기 그 자체인 디자인을 보여주는 이 코스튬은 팔다리도 없이 공중에 둥둥 떠다니는 변기의 모습으로 일반 캐릭터일 때 가능한 모든 동작과 사격까지 가능한 기괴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우선 머리가 없어서 어디를 맞아야 헤드샷인지 본인도 헷갈리겠지만 그런 날아다니는 변기를 상대하는 적들은 오죽 당황스러울까요? 원래부터 진지한 분위기의 게임은 아니지만 더욱더 해괴한 플레이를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변기통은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네요.
잔인한 연출로 잘 알려진 모탈 컴뱃. 의외로 그 잔혹한 분위기와는 다르게 게임의 곳곳에는 소소한 유머 요소들이 숨어 있습니다. 특정 조건에서 발동되는 fatality나 숨어있는 command 같은 자잘한 요소 외에도 게임에 숨겨진 캐릭터들도 몇몇 있는데요. 그중 모캡이라고 하는 캐릭터는 숨겨진 캐릭터 중 하나로 다른 캐릭터처럼 강력한 전사도 아니고 그렇다고 포스 있는 외형을 가진 것도 아닙니다. 그도 그럴 것이 모캡이라는 이름 자체가 모션 캡처의 준말로 이 캐릭터는 다른 캐릭터의 제작 과정에서 사용되는 모션 캡처 복장을 입은 남자인데요. 그는 실제 모탈 컴뱃의 제작 과정에 연관된 실존 인물에서 따온 캐릭터로 모탈 컴뱃 데들리 얼라이언스에서는 Conquest 모드를 모든 캐릭터로 클리어한 후에 스타트 버튼을 누른 채로 사이렉스를 선택하며 언락되는 아는 사람들만 접근이 가능한 꽤 하기 힘든 캐릭터입니다. 모든 캐릭터의 모션을 연기한 모션 캡처답게 그는 여러 캐릭터들의 전투 방식을 섞어서 사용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 중에는 우리나라의 태권도도 있습니다. 모캡은 개그 캐릭터 같은 외형을 가졌지만 의외로 플레이해보면 꽤나 정성 들여 제작한 캐릭터임이 느껴질 텐데요. 그 이유는 단순히 캐릭터를 개그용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이전에 게임을 위해 크게 힘써주었던 카를로스 페시나라는 인물에게 헌정하기 위해 제작된 캐릭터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실존 인물을 기반으로 했다는 것은 엄청나게 뜻깊은 부분이지만 하필이면 그 캐릭터가 선혈이 낭자하는 모탈 컴뱃의 캐릭터라면 뭔가 기분이 묘할 것 같기도 하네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인트로에서 말했듯 여러분들은 이 게임들 중에 분위기만으로 무슨 캐릭터가 등장할지 예측에 성공한 게임이 있었나요? 그렇다면 병원에 가보시는 것은 어떨까요?